오 분 메시지. 오늘은 대전 북부제일교회 김재홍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은 신유의 가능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 십 절 말씀인데, 아, 누르시되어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어 앉았는데 앉을병이 되어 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큰 소리로 가로되 네 발로 에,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뛰어 거든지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모두에게 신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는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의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는 치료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의를 행하고 계명의 귀를 기울여 지켜서 건강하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칠 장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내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학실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서 걸리지 아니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신유의 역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하게 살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뜻은 건강한 것입니다. 두 번째, 죄악을 사하시며 병을 고치시는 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삼 절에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사 절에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간을 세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도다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귀한 축복이, 죄를 사함받고 건강한 축복이 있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병 있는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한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나님 아버지는 치료하십니다. 의학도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합니다. 그러나 의학으로 할 수 없는 놀라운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 오늘도 치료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고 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 그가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질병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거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느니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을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하게 살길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건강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전 북부제일교회 김재홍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고 싶거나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북부제일교회 대전 구백삼십이 국에 칠천육백육십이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은 대전 CBS 홈페이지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